가장 진상규명이 빨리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마약 수사 무마 의혹이야. 음. 백해룡 경정이 시가 이천이백억 원 맞나요? 어, 시가 이천이백억 원 무게로 따지면은 칠십사 킬로그램의 마약을 단속을 합니다.
네.
이거는 마약 전담반도 아니야, 핵심은. 마약 전담반도 아닌 데서 이런 성과를 냈어요. 이게 역대 두 번째 규모입니다.
적발을 한 거죠? 네.
예, 이게 엄청난 쾌거입니다. 네. 그래서 당시 윤희근 경찰청장에게 칭찬까지 들었는데 인천 세관을 딱 수사하려고 하자 그때부터 외압이 들어옵니다. 지휘라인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서울경찰청 조병노. 어, 지휘 체계에 아예 이 사람이 들어있지도 않아요.
아, 조병노 오랜만에 들어본다.
조병노 경무관에게 전화가 옵니다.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등포 경찰서장인 김찬수가 전화를 합니다.
음.
전화를 해서 용산에서 지켜보고 있다. 음. 용산에서. 세관 관련해서 수사 브리핑에서 빼라.
세관 관련한 거는
어, 이런 지시를 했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국회에 나와서 진술을 한 바 있거든요. 그거를 잠깐 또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경찰서장께서 이 사건 용산에서 알고 있다. 심각하게 보고 있다. 브리핑 연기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다시 묻습니다. 소장님, 제 신뢰가 깨지는 일입니다. 안 됩니다. 했더니 소장님이 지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와.
와.